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사의 속도를 더하고 정보의 깊이를 더한 금강방송만의 색다른 시사정보 프로그램 색다른 시선 TV현장 매거진의 최정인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입니다. 먼저 이슈 현장은 지어진 지 38년이 된 익산 영등주공 1단지 아파트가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높은 조합원 분양가에 조합원들과 조합 간 갈등이 불거지면서 사업 추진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이슈 현장에서 취재했습니다. 현장 미니 인터뷰에서는 군산시가 명장을 선정하기 위해 조례를 제정해 제1대 명장을 선정했는데요. 요리 분야 제1대 명장으로 선정된 유현자 명장을 만나봤습니다. 드론의 시선으로 바라본 오늘의 힐링 명소는 근대 역사의 흔적이 살아 숨쉬는 군산 신흥동의 말랭이 마을을 아름다운 드론 영상에 담았습니다. 색다른 시선 TV현장 매거진 지금 출발합니다. 1984년 입주를 시작한 익산 영등주공 1단지 아파트가 38년이 되면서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 2021년 12월 사업 시행 인가가 나면서 사업의 속도가 붙을 것으로 예상했지만 조합원 분양가가 934만 원으로 제시되면서 조합과 조합원 간의 갈등이 불거지고 있는데요. 익산 영등주공 1단지 아파트 재건축 현장을 이슈 현장에서 취재했습니다.
지난 1984년 1월에 입주한 지상 5층 11개동 320가구가 살고 있는 전북 익산시 영등동 주공 1단지 아파트. 지어진 지 38년이 지난 이 아파트는 노화로 인해 재건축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영등 주공 1단지 재건축 사업의 시공사 선정을 위한 입찰에서는 제일건설과 한진중공업이 응찰했습니다. 한진중공업은 3.3제곱미터당 공사비 419만원과 공사기간 32개월을 제안했고, 제일건설은 3.3제곱미터당 438만원의 공사비와 33개월의 공사기간을 제안했습니다.
조합 측은 한진중공업을 최종 시공사로 선정하고 지하 2층 지상 28층 규모의 8개 동으로 기존보다 2배 이상 증가한 607세대가 건립될 예정입니다. 2021년 12월 이 아파트는 사업 시행 인가를 받고 재건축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조합원에게 제시한 분양가가 높게 나와 조합원들과 조합 간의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분양가 대책위원회에서는 지난 2017년 7월 제시한 분양가가 3.3제곱미터당 934만 원이었지만 2021년 12월 제시된 분양가는 1,064만 원으로 130만 원이 인상돼 34평 기준 가구당 4,810만 원이 인상됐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평균 2019년도에 저에게 분양가가 산출되어 나왔을 때 평균적으로 955만 원의 조합원 분양가를 산출을 해서 나왔었는데 2년 전에도 그 가격이 저희가 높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특히 사업 시행 인가가 나고 나서 분양 신청 단계에 왔을 때 높아진 분양가만 적혀 있고 인상된 이유에 대한 정확한 설명이 없이 물가 상승비와 인플레이션 현상을 감안해 현재 분양가가 산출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조합에서는 2년 후에 물가상승비나 인플레이션 현상으로 여러 가지 요건을 해서 지금 현재 분양가를 산출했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분양 사업시행 인가가 나고 나서 분양 신청 단계에 왔을 때 어떤 얘기도 들은 것도 없이 갑자기 책자가 왔는데 분양 신청을 하려고 하니 많은 금액이 올려져 있었고 그 금액은 평균 한 1,060만 원의 조합원 분양가와 일반 분양가 1,180만 원이 책정되어 있고.
현재 추진하고 있는 영등주공 1단지 재건축 사업은 조합이 사업 주체가 돼 사업 수익과 비용을 부담하는 도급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분양가 대책위원회에는 각종 용역과 관련된 계약에 있어 조합원들의 알 권리가 제대로 충족되지 않았다며 조합 측과 갈등이 계속되고 있고 현재 익산시의 사업비가 타당한지에 대한 진정서를 제출한 상태입니다. 재건축 조합은 영등주공 1단지가 도급제로 진행되는 사업인 만큼 관리 처분 때 정식 계약이 진행되면 높아진 분양가에 대해 주민들의 요구사항을 제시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관리처분 때 이제 정계약이 들어가요. 도급제니까 우리가 요구하는 사항도 있을 것이고 다양하게 우리가 제시를 할 수 있는 기간이 관리처분 기간이잖아요.
최근 익산시에서는 도시공원 민간 특례 사업으로 마동공원과 수도산공원의 아파트가 분양을 마치고 착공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지난 2022년 1월 익산시 주택과에서 시의회 산업건설위원회에 제출한 자료를 보면 영등주공 1단지의 일반 분양가는 1182만 원으로 최근 분양한 마돈과 수도산공원 민간 특례 사업의 아파트 분양가보다 높게 책정돼 있어 조합원들 사이에선 미분양이 될 거란 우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분양가가 이미 정해져 버렸고 감정평가 속에, 그리고 종후자산이 2,100억 가량 된다고 종후자산이 나와 있는데 일반 분양이 1,180만 원에 분양을 해야만 이익이 나는 단계인데 일반 분양이 1,180에 과연 분양이 될 것인가가 너무 우려스럽고요.
영등주공 1단지 재건축 사업은 올해부터 이주와 착공을 계획하고 있으며 2023년 상반기에 일반 분양을 추진해 2026년 완공할 계획이지만 이마저도 제때 이루어질지는 아직도 미지수입니다.
우리 정상적인 길로 현실에 맞게끔 좀 진행을 했으면 바람직한 역할이고, 저거 없으니까 여기 살지 떠나고 싶어, 솔직한 얘기로.
하지만 조합 측은 최근 신규 분양한 아파트와 2026년 완공 시점의 미래가치를 감안하면 분양가격이 비싸지 않다고 주장하며 서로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계속 이렇게 요구를 하니까 조합에서는 이제는 뭐라고 하느냐면 처음에는 받아들여지지 않던 분담금 금액을 조절할 거다라고 하고 있고, 또 관리처분 단계에 오면 이 금액이 조정이 된다.
익산시는 도심의 공동화를 방지하기 위해 기존의 노후주택 재건축을 장려하고 있는 상황. 지난 10년간 아파트 공급이 저조했던 익산시는 최근 아파트 공급 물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최근 분양한 수도산공원과 마동공원 민간 특례 사업을 비롯해 오는 2026년까지 약 2만 2천 세대의 민간 아파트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현재 익산시의 주택보급률은 104%로 전라북도 평균 110%보다 낮지만 2026년이면 107%로 상향됩니다.
익산시는 총량관리제를 도입해 안정적인 주택을 공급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익산시 인구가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고 1인 가구가 증가하고 있다고 하지만 2026년까지 2만 2천 세대가 공급된다면 과연 분양이 이루어질지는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또한 최근 불거진 신규 아파트의 고분양가와 관련해 시민들을 위한 적정한 분양가를 유도하는 노력이 더욱 필요해 보입니다. 지어진 지 38년이 지난 영등주공 1단지 아파트 입주민들은 하루빨리 재건축 사업을 추진해야 경쟁력에서 이길 수 있다는 기대를 가지고 있지만 사업의 순조로운 진행을 위해 조합과 조합원들 간의 원만한 타협점을 찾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군산시가 산업 현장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숙련 기술자들의 사기 진작과 또 인력 양성을 위해 지난 2020년 12월 군산시 명장을 선정했습니다. 오늘 현장 미니 인터뷰에서는 군산시 제1대 명장으로 선정된 유현자 명장님을 만나 진솔한 삶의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명장으로 임명된 유현자입니다.
군산시 제1대 명장에 선정이 되셨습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제 고향에서 이렇게 명장이 된 게 제가 이제 2000년도에 음식문화재단에서 명인 인정을 받았어요. 그랬는데 그때보다 내 고향인 군산에서 명장이 된 게 훨씬 더 행복하고 좋았어요.
네, 이렇게 명장에 선정되시기까지 다양한 노력과 또 열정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떤 인생 철학을 갖고 계신가요?
글쎄요, 저는 음식을 하여서 명장이 되고 명인이 되고 그랬을 때 큰 철학은 없었어요. 그냥 한 길 꾸준히 했어요. 꾸준히 해서 이 음식을 하고 이렇게 할 때 싫은 것이 없었어. 정말 즐겁게 했어요. 그래서 아마 이놈 이제 행복한 날이 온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요리 분야에 있어서 20여 년간 활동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처음 요리를 접하게 된 계기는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처음 음식 이렇게 배우러 다니고 이렇게 한 것은 저희 남편 때문에 그랬어. 우리 남편이 이제 대기업 다녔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해외 출장도 가고 이제 우리 나이 또래는 모든 분들이 집으로 전부 이렇게 오셔서 음식 대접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음식 대접을 해서 해드리면 그 드셨던 분들이 아우 맛있다고 고맙다고 해. 근데 그게 인사인데 젊었을 때라 그랬는지 너무 좋았어. 그리고 흥분되고 그래서 다음에 오면 더 좋은 거 해줘야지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내가 이제 찾았던 것이 궁중음식연구원이야. 그리고 또 이제 그 황혜순 교수님한테 배웠는데 그 내가 이제 대학 다닐 때 그 교양 프로과가 이렇게 있었어요. 그럴 때 황혜순 교수님을 뵌 적이 있어요. 그래서 궁중음식을 <laughs> 연구원에 가서 배우고 그렇게 했을 때 그 교수님이 좋아서 또 배웠어.
네, 명장님께서는 특히 궁중 음식 분야에서 뛰어난 실력을 인정받으셨는데 궁중 음식이라고 하면 이 왕가의 분들이 많이 즐겨 먹었던 음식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 궁중 음식에 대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제 궁중 음식은 궁에서 드셨던 음식, 그게 이제 바로 궁중 음식인데 그 좋은 재료를 이제 궁에다가 이렇게 이제 들어가고 또 그 좋은 재료 가지고 이제 수라상궁이라든가 대령숙수들이 임금님한테 이렇게 음식을 해서 올렸어요. 그리고 또 이제 그것은 이제 수라상으로 해서 이렇게 나갔고 큰 진연이 있을 때는 이제 잔치 음식이죠. 쉽게 말하면. 그래서 그 음식이 이제 궁중 음식이야. 그렇게 해서 이제 했는데 큰 이제 그 서울에서 행사가 궁중 음식 행사가 있고 그럴 때는 항시 했었어요. 제가 이제 30살 그 조금 넘어서부터 궁중음식연구원을 다니기 시작했는데 이제 쭉 다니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교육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주어지고 또 이제 한 번, 두 번 하다 보면 쭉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한 게 밑바닥이 돼서 큰 행사가 있을 때는 꼭 했어요. 영화도 하고. 근데 우리 교수님이 이렇게 평상시에는 참 온화하셨어요. 근데 그 큰 행사가 있을 때는 철저하게 엄했어요. 그리고 카리스마가 있었어. 그래서 이제 그 음식을 이제 해서 또 같이 이제 전시도 하고 또 영화도 이제 이렇게 하고 그랬었는데 그 궁중 음식 촬영을 하면서 그 광해 그 촬영을 하면서도 아주 참 즐겁게 했어요. 이제 우리는 영화 배우 막 그러면 그 유명한 분들은 굉장히 막 이렇게 우리 같이 평범한 사람도 이야기도 안 하고 그럴 줄 알았더니 너무나 다정한 거야. 우리 하는 방에 들어와서 이병헌 씨가 아우 수고하신다고 그러면서 뭐 주면 잘도 드셨고, 또 이제 이렇게 영화 촬영할 때 그 흉대라든가 그 임금님 이렇게 앞에 이렇게 대는 게 있어요. 그런 것도 이렇게 잘 이렇게 내가 이렇게 채줘. 그러면서 반드시 해주고, 그러면서 이제 임금님 드셨을 때는 이렇게 해서 그 피를 이렇게 고정시킬 때는 은으로 칠보 넣어서 이렇게 했던 그 실록이 있어서 그런 이야기도 또 했었고, 그것도 좀 재밌었어요.
같은 재료를 사용해도 다양한 맛을 낼 수 있다는 게 바로 이 요리의 묘미가 아닐까 싶은데요. 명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요리의 의미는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이제 요리의 묘미 그는 것은 이제 마음인 것 같아요. 좋은 재료도 역시 참 중요해요. 그런데 저희는 이제 음식 재료가 이렇게 딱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철저하게 관리를 해요. 그래서 파를 하나를 씻어서 할 때도 물속에서 안 씻어요. 흐르는 물에서 하나하나 씻어요. 그렇게 해서 그 씻은 거 전부 하나하나 그 마른 행주, 살균된 마른 행주로 다 닦아. 그래서 이제 오이라든가 호박이라든가 이제 구절판을 하게 되면 돌려깎기를 하거든. 그러면 거기에서 나오는 즙 같은 것도 다 그 수건으로 닦아서, 이제 대개 사람들은 생선이라든가 육류에만 결이 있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이 야채에도 다 결이 있어요. 그래서 그 결대로 쓸고 보관 잘해서 해놓으면 하루 갈 것이 일주일도 가요.
네, 이렇게 한 분야에서 20년간 활동하시기가 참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어려웠거나 힘들었던 점이 있으실까요?
이렇게 이제 제가 만든 음식을 경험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불만이 한 번도 없었어. 나름대로 이제 나가서는 불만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에서 그러니까 처음 초창기에 오셨던 그 손님이 지금까지도 그래가지고 참 좋은 관계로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참 복으로 생각해. <laughs>
네, 이렇게 멋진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명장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특별히 보람찼던 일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이제 제가 보람 이제 사소한 이제 개인적인 일인데, 이제 저희 집은 외국인 특구라서 거짐 그 대사님들은 오시는 것 같아요. 각 대사님들이. 근데 이제 그 일본 한 일본 그 큰 대기업 그 회장님이 저희 집으로 오셨어. 그래가지고 음식을 드시는데 약고추장을 맛있다고 막 그러면서 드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다 손님이 나갔어. 근데 그분이 이제 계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들어갔더니 약고추장을 이렇게 딱 손으로 이렇게 짜가지고 이렇게 먹어. 그래서 내가 막 웃으면서 아, 그러면 약고추장을 하나 선물해야겠다 해서 얼른 싸라겠어. 그래가지고 내가 약고추장을 하나를 싸서 선물을 했어요. 그랬더니 주머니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흑설탕을 몇 개를 나를 주더라고. 고맙다고. 그래서 아이, 감사히 받았어. 그리고 몇 년이 흘렀어요. 근데 한 일본인이 또 예약을 해가지고 이제 식사 대접하고 갈 때 아버지가 준 거라고 하면서 우리 그 단지에다가 그 흑설탕 그것을 하나 넣어가지고 <laughs> 그걸 가져왔어요. 그럴 때 너무 좋더라고.
네, 군산은 또 특히 짬뽕 특화거리를 비롯해서 다양한 맛집들이 많아서 관광객들이 많이 찾고 있는데 명장님께서 생각하시는 군산 맛의 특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군산 맛집 이렇게 하면 짬뽕, 빵집, 또 호떡 막 이렇게 많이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그렇게 하는데 그 사람들 나름대로의 다 철학이 있고 그 사람 나름대로의 철칙이 있고 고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하는데 군산은 예로부터 이렇게 항구가 있고 또 쌀도 많이 나오고 또 이제 항구가 있으므로 막 좋은 생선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또 그 생선을 생물만 안 쓰고 건조해서도 나오면 건조로 된 음식도 여러 가지가 나와요. 그러면서 어패류도 그렇게 많고 그래서 모든 식재료가 풍부해. 그래서 아마 좋은 음식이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또 시에서는 명장님께서 판로 개척이나 아니면 기술을 전수하는 일을 하신다면 또 그에 대한 지원 계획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계획은 어떤 게 있으실까요?
이제 그 회장님이 우리 집 밑반찬으로도 이렇게 사업을 같이 하자고 했고 또 다른 그 유명한 또 회장님이 저한테 또 그걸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전에는 이제 내 자신을 위해서 많이 노력했고 우리 직원을 위해서 노력했고 그랬는데 이제 명장이 이렇게 되고 나니까 뭔가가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바꿔지더라고요. 그래서 군산시가 이제 원하고 저도 또 거기에서 동참을 해야 되고 그렇게 되면 밑반찬 사업을 하고 싶어. 그래서 대량으로 안 하고 이렇게 조금씩 한 파트 딱 해서 판매하고 이제 또 다른 음식 또 한 파트 딱 해서 판매하고 해서 이 음식에 변화가 없이 꾸준한 그 한번 처음처럼 그 초심을 잃지 않고 그 맛을 그대로 해서 그런 사업을 하고 싶어요.
끝으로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지금도 이렇게 쭉 이제 학교에서나 이렇게 강의도 하고 후배 양성도 하고 그랬는데 군산은 그게 참 적어요. 군산대에서도 식품영양학과만 있어. 그래서 이제 일정 기간 동안만 제가 교육을 해요. 그리고 또 군장대에서도 또 이제 식품영양학과나 한식요리학과 그런 것이 있기는 해도 우리 같은 사람을 이렇게 해서 데려다 쓰려면 부담이 큰 것 같아. 그래서 하고 싶어도 못해. 근데 이제 앞으로는 그런 거에 좀 연연하지 않고 이렇게 애들도 수준도 조금 높이고 또 그리고 내 능력을 필요로 한 사람한테는 이제 나누고 싶은 생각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누구든지 이제 와서 배우겠다고 하고 이제 진심으로 그 장사 목적만 아니고 그런다고 하면 이렇게 전수해주고 싶어요. 앞으로.
지난 20여 년간 자부심과 사명감으로 요리와 함께해온 유현자 명장님을 만나서 진솔한 삶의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드론의 시선으로 바라본 오늘의 힐링 명소는 군산 말랭이 마을입니다. 군산을 대표하는 월명공원 아래 위치한 신흥동은 탤런트 김수미 씨가 태어난 곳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좁은 골목길 사이로 벽화들이 그려져 있어 근대 역사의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한 곳입니다. 아름다운 드론 영상으로 지금 만나보시죠.
일제 수탈의 아픈 역사가 살아 숨쉬고 근대 역사 문화가 잘 보존되어 있는 군산시 신흥동에 자리한 말랭이 마을. 좁은 골목길 사이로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벽화들이 반겨주는 이곳은 하늘에서 바라보면 지붕들이 형형색색의 옷을 갈아입고 각자의 독특한 매력을 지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군산시가 고지대 불량주거지의 정비를 위해 체험 전시 공간으로 조성한 곳입니다. 신흥동에서 태어난 것으로 알려진 전원일기의 김수미 씨를 상징하는 벽화가 있는 김수미 길을 따라 올라가면 전시 공간과 체험 공간을 만날 수 있습니다. 현재 이곳 마을은 원주민들이 거주하거나 비어있는 집들도 있으며 일부는 새단장을 마치고 레지던스로 새로운 변신을 시도했습니다. 군산시는 이곳 말랭이 마을을 도시재생으로 새롭게 탈바꿈해 체험 공간과 전시 공간, 숙박시설 등을 갖춰 관광객들의 발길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군산 시간여행 마을과 연계한 체류형 관광지로 주목받고 있는 군산 말랭이 마을로 가족과 연인들이 함께 힐링 여행을 떠나보면 어떨까요?
색다른 시선 TV 현장 매거진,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